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 걸렸네.
이 지점은 복원되었습니다만 아직 다른 보안 단말이 남아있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전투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있잖아. 그 녀석들이 우리
경고.
건설로봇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운이 좋군. 호위라면 우리가 최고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적 프로토스 발견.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이 업그레이드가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무슨 일이죠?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에너지가 모자라.
방어드론 활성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에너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켜놓은 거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준비 완료.
업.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가보고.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좋았어.
예, 대장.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받고 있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준비 완료.
작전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준비 완료.
공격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파괴 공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파괴 공작 개시. 제발.
에너지가 더 필요해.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적 발견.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적 발견.
준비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의 시간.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상황은
대기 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듣고 있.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방금 뭐라고 하셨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프로답게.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상황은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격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파괴 공작.
전장 상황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개시.
에너지가 모자라.
출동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 개시.
말씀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파괴 드론 배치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호위하겠다. 걱정 마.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
이동합니다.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적을 파괴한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건설 로봇들이 파괴하고 있어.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엇을 원하십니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상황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속력으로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너무 켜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전장 상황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시스템 이상 시스템 가동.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제거하죠.
에너지가 부족해.
방어 드론 가동.
시스템 이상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즉시
상황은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의 시간이 왔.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전장 상황 검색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가능.
상황은
수송선 이동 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곳의 데이터 핵에는 더 많은 인격이 담겨 있습니다. 적보다 먼저 손에 넣으십시오.
을 완성. 에너지가 더 필요해.
작전 개시.
설마 동맹이 전투 중.
출동 가능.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무엇을 원?
듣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목표에 접근합니다.
방어드론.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현장 상황 검색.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명령대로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이상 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시스템
서두르십시오.
광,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어를 시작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표에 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완벽합니다.
출동 가능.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명령.
교전을 펼치고 있어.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명령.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가능.
지원 요청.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지원 요청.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상황은?
부하들을 많이 잃었어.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래서 내가 돈을 많이 버는 거야.